여러분이 원하면
여러분이 궁금해하면 연고티비 토파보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
모든 토파보는 돌아왔습니다.
네, 저희가 새내기들에게 아주 중요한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
원래 이런 것들은 선배님들이 알려주시는 게 보통이지만 지금 상황이 그럴 수 없기 때문에 오늘은 저희 둘이 선배가 돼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그쵸? 바로 뭔지 아세요?
뭔데요? <laughs> 네.
<laughs> 뭐냐면 등록금 뽕 뽑는 법입니다.
오, 뽕 뽑아버려야겠네요.
아, 진짜 이렇게 뽕 하고 뽑아야 돼요.
아, 완전히 아, 못 뽑듯이 펑 하고 뽑을.
<laughs> 지금은 이게 사용하긴 약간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디에 잘 적어놓으세요. 진짜 빨리 노트 꺼내세요.
네.
노트. 그럼 바로 가볼까요?
네, 가볼까요? <laughs> 고고링!
고고링!
일단 어, 학교 혜택의 절반은 학교 공지사항에서 찾을 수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그냥 심심할 때 하루에 한 번 정도 이 공지사항에 들리다 보면은 등록금을 뽕 뽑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.
아, 그래요?
네.
한번 공지사항 직접 살펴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.
지금은 이게 시기가 시기인지라 지금 나와 있는 게 많이 없는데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거는 작년 이 학기 때 내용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학교에 가시면은 이걸 다 사용할 수 있으신 거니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네. 어, 저희 학교랑 뭐 교류도 하네요.
저희랑 아, 그 생각보다 친해요.
어, 뭐 다른 학교랑 학점 교류하는 것도 있고 외국어 학당에서 서포터즈 같은 것도 하고 있고, 어, 딱 이렇게 이런 게 보면은 잘 나와 있어요.
아, 서포터즈도 여기 다 올라오는구나.
모집 인원 몇 명이고 모집 대상은 누구이고 뭐 활동 내용은 뭔지.
그래요. 이거 중간고사 개방 강의실 안내 이런 것도 진짜 좋거든요.
아, 맞아. 시험 기간에 공부할 공간을 찾으려고 할 때 뭐 카페만 전전하기보다는 이런 거 보면은 이제 학교 어느 공간에서 내가 공부를 할 수 있을지.
어. 맞아요. 시험 기간 뭐 한 달 전부터는 강의, 가, 단과대별로 강의실 어디 이십사 시간 열어놓고 그렇잖아요.
막 큰 혜택은 아니지만 좀 이런 것도 다 누릴 수 있네요.
음, 이거 뭐죠?
약간 강연 같은 것 같아요. 제임스 다이슨 토크쇼.
이분, 아, 이분 유명하신 분이잖아요. 내가 많이 봤거든.
저 알아요. 아니야.
이분이 뭐냐? 아, 아, 다이슨 청소기를 만든 분이에요.
글로벌 기술기업 다이슨의 창업자이자 최고 엔지니어인 다, 제임스 다이슨님께서 이제 연세대학교 오는 그 강연을 하는데 이런 것도 다 여기 소개되어 있네요.
내가 말할래.
<laughs> 그래서 이렇게 공지사항을 살펴봤는데 이렇게 생각보다 좋은 무료 행사들, 또 멘토링이나 특강 같은 것들도 찾아볼 수 있었어요.
아, 이게 생각보다 되게 많은데?
네. 네.
나중에 학교에 직접 가게 되시면은 막 이렇게 단과대나 뭐 강의실별로 포스터 같은 것도 많이 붙어 있거든요.
어.
그런 것도 잘 보시면은 되게 도움되는 걸 많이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에타나 학교 커뮤니티 같은 곳에 들어가도 이런 홍보 게시물들을 볼 수 있는데 일단 일 차적으로 가장 뭔가 오피셜한 것들은 학교 공지사항에 있으니 잘 살펴둘수록 좋겠죠?
응. 아.
장학금 소식도 공지에서 주로 볼 수 있어요. 학교마다 또 다르기 때문에 또 이런 거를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
와, 이게 장학금 안내가 따로 있네, 학교 홈페이지에.
그러게.
어, 야, 이거 나를 위한 거 아니야?
해봐. 기간 얼마 안 남았다 지금.
대박, 나 이거 진짜 할래. 사진 찍어놓을까?
그래, 이런 걸 몰라, 몰랐는데 바로 할 수 있다니까?
<laughs> 와, 이런 여러분 꿀 정보 너무 좋은데요? 고대 들어왔습니다.
고대는 이제 또 현대처럼 공식적인 이런 약간 장학금을 위한 사이트가 따로 있고요.
오?
재단에서 각각 주시는 것 같아요. 성적이나 뭐 다른 기준들을 통해서 이렇게 나눠 주시는 것 같아요, 장학금을.
네. 아, 네.
장학금들이 우리가 지금 잘 몰랐잖아. 그런 것처럼 어떤 장학금들은 잘 안 알려져 가지고 이게 어, 신청만 하면 받을 수 있는 그런 경우도 있다 하더라고요.
네. 아.
너무 지원자가 없어가지고.
어.
아는 형이 그러더라고.
네. 아.
신청 자격만 되면은 받을 수 있는 그런 장학금도 있으니까 꼭 이런 공지사항 장학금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잘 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진짜?
그리고 또 저 아는 누나가 있어요.
네. 아, 아는 사람이 되게 많네요.
네, 고대에서 딱 한 학기 장학금 받았는데 예, 그걸로 이제 맥북도 사시고 그, 어, 충치 치료도 <laughs> 하셨다고.
네. 네. 장학금으로 맥북을? 장학금으로 충치 치료를?
진짜?
제가 장학금을 받는 게 있어요. 누구는 아직 안 받잖아요.
그죠, 그죠.
저는 국가장학금도 받고 국가근로장학금도 받거든요. 뭔지 궁금하신 분이 많을 것 같은데 이 국가장학금은 이 한국장학재단이라는 데서 딱 신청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.
음,
그때 대학생들이 신청을 하면은 뭐 소득, 소득 분위에 따라 장학금을 주는 거거든요. 학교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 공-, 신청 안내문이거든요.
네.
여기 국가재단, 한국장학재단 들어간 데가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여기에 국가장학금 일 유형, 국가장학금 이 유형이 있어요.
아, 네.
이게 일, 이 유형이 우리가 보통 말하는 그 국가장학금이거든요.
어.
여기 뭐 지원 대상이나 지원 금액, 절차. 근데 이게 생각보다 까다롭기 때문에
또 뭐 준비해야 될 게 되게 많잖아요. 서류 같은 거나 뭐.
맞아요. 그 가족 동의서도 다 있어야 되고 하니까.
음,
근데 이게 신청을 하면은 그 장학금을 또 받으면은 되게 좋으니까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맞아요.
맞아요. 쪼, 조금 고생하시더라도 딱 해서 받으시면은.
직전 학기인 십이 학점 이상 들어야 되고
음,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기준.
응.
그러니까 이게 아마 환산하면은 이 점 칠오가 되나 봐요.
근로장학금도 여기서 신청을 할 수 있어요. 국가근로장학금이란 그 학교에 다니는 재학생들이 신청할 수 있는 장학금이에요.
아, 예를 들어 연대 어디서 근장을 하려고 하면은 이- 한국 장학재단을 통해 신청하는 거예요.
응. 응. 먼저 여기서 신청을 하면 하고 그다음에 연락이 오면은 따로 포탈에서 다른 거를 또 신청을 해요.
어,
뭐 여기서 일하고 싶다, 여기서 일하고 싶다.
음,
거기서 랜덤 배정돼서 됐다고 또 연락이 오면은 그때 또 확인하고 시간표 짜고 교내 근로와 교외 근로 두 개로 나눌 수 있거든요. 근데 제가 하는 건 일반 교내 근로로 예를 들면 뭐 단과대 행정실에서 행정 업무를 도와드리는 거예요.
어, 어,
서류를 분류하거나 막 어, 복사하고 뭐 심부름 갔다 오면 심부름 갔다 오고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.
복사요라면 복사요. 아,
시급은 구천 원이에요.
어? 생각보다 꽤 높은데?
그쵸? 최저시급보다 높아요.
음,
그리고 또 이런 행정 업무 말고 봉사 유형도 있어요.
음,
장애 대학생이나 외국인 유학생들의 학업을 도와주는 그러한 것도 있습니다.
음,
그리고 또 근로가 좋은 게 자신의 시간표에 따라 근무 시간을 되게 유동적으로 정할 수가 있어요.
어, 되게 좋네요.
알바를 학교 안에서 하는 거니까 공강 시간에 거기에 가서 근무를 하고 또 수업 갔다가 또 일하고 하면 되는 거니까 굉장히 저는 근로를 꼭 하시라는 말씀을 하고 싶습니다.
음, 음. 이렇게 다양한 장학금들 살펴봤는데 더 뭔가 자세한 내용, 어떤 장학금들이 있는지는 저희가 또 예전 영상에 다룬 적 있잖아요.
음. 아, 그쵸.
네, 그래서 여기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보이세요, 여기? 학교마다 소프트웨어를 주는 서비스가 되게 많이 잘 돼 있어요.
아이티 서비스 말하시는 거죠?
아이티 서비스, 그쵸?
네.
일단 연세대는 학교 메일로 인증하면 윈도우 텐 Education 버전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음.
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서비스, 오피스 삼백육십오에서 제공되는 서비스여서 저도 지금 쓰고 있거든요. 네.
학교에서 이렇게 엠에스 오피스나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 텐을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어, 이런 것들을 꼭 잘 알아보셔서 다 챙겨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.
네. 에이오씨, 애플 온 캠퍼스라고 애플 제품을 싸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어요.
그죠? 대학생들 대상으로.
그 제도가 바뀌어서 애플 교육 할인 스토어를 통해 대학생이면 모두 구입이 가능합니다.
아, 구입 후 인증 메일이 오면은 이제 학생증이나 학생 증명서 등을 통해 인증, 인증을 하면은 이렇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.
네. 오. 오.
어, 아이패드 프로가 이게 아마 원가인 것 같아요. 교육 할인을 통해서 받으면은
백십육만 구천 원.
아, 한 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것 같아요.
아, 근데 되게 굉장히 나 이런 거 전혀 몰랐어요.
오.
맥북 이게 원가죠.
원가가 백칠십사만 원 정도인데 이제 백육십이만 원.
교육 할인 받으면 백육십. 오!
이것도 대략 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것 같아요.
또 구글에서 주는 혜택이 있는데 구글과 제휴를 맺은 학교의 대학생이라면은 구글에서 구글 드라이브 무제한, 무제한 그, 그걸 줍니다.
오, 무제한 용량.
네, 무제한 용량을 줍니다.
네. 그리고 이제 저희도 삼 학년이 됐잖아요.
네. 아.
취업을 조금씩 생각해야 돼서 진로에 도움이 되는 학교별 약간 진로 상담센터 그런 것들이 있어요.
어.
그래서 학교마다 다를 수 있지만 자소서 첨삭이나 면접 코칭 같은 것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리고 최근 영상에 저희 삼성 현직자분 인터뷰한 거 있잖아요.
네.
거기서 보시면 이제 학교 모의 면접에서 뭐 많은 도움을 받으셨다고 하는 그런 내용도 있었으니까 학교에서도 이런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한 이런 시스템들이 잘 갖춰진 것 같아요.
어.
그리고 또 공통적으로 받을 수 있는 혜택이 학교에 학술정보원이라는 게 있어요.
네. 아, 그쵸.
네, 학술정보원에 되게 좋은 게 많은데 일단 첫 번째로 전자책, 이북을 무료로 제공받을 수 있어요.
오!
어, 세 권을 칠 일 동안 대출 가능하고 뭐 이렇게 모바일로도 이용할 수 있고 이런 혜택들도 이 학교 학술정보원에 가면은 이렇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
해외 매거진 그런 것들도 무료로 볼 수 있다고 하네요.
매거진? 그리고 또 우리 연세대에서 또 고려대와는 다르게 주는 혜택이 굉장히 많아요.
아,
제가 가장 크다고 생각하는 거는 저희 학교가 어도비 회사와 제휴를 맺어가지고 어도비 프리미어, 포토샵, 뭐 애프터 이펙트 다 쓸 수 있어요.
아, 무료로?
이거는 정말 엄청난 거예요.
그리고 또 어도비 관련 자격증 이런 거 시험비도 지원해 주는 거. 아, 이건 좀 부럽다.
맞아요. 이게 아예 어도비랑 이렇게 제휴를 맺은 거니까 일 년에 뭐 한 번 정도 어도비 그 회사에서 학교에서 뭐 강연 같은 것도 해주더라고요.
아,
그리고 또 저희는 신촌 캠퍼스만 있는 게 아니고 송도 캠퍼스도 있잖아요.
그래서
거기에서 또 일 학년들이 누릴 수 있는 게 좀 있어요.
어, 뭐가 있죠?
송도 따릉이가 있어요. 그게 이름이 뭐냐면 굴리샘이라고 학교 캠퍼스 내에 따릉이처럼 다, 자전거를 대여할 수 있는 게 시스템이 갖춰져 있거든요.
음. 어, 따로 있어요? 학교 자체에서 하는 거?
응.
어, 좀 부럽다.
학교 안에 그게 있어요. 근데 그게 모르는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
어. 어.
저는 그래서 일 학년 때 이거 알아가지고 친구랑 빌려가지고 그 학교 캠퍼스 뒤에 보면 엄청 큰 꽃밭이 있거든요. 거기 이렇게 싹 막 달렸는데 그게 정말 좋았어요.
아.
근데 연대는 이렇게 많은데 고대는 도대체 있는 게 뭐죠? 고대 있는 게 있나요?
지금부터 귀를 열고 잘 들어보세요.
네. 아, 그 길을 열어야 되나요?
네. <laughs> 아!
나 닫고 들을 것 같아.
그리고 저희 학교에 씨씨엘 아시죠?
아, 씨씨엘 들어봤어요.
그 씨씨엘이라는 그 공간에서 이제 멀티미디어 무료 교육을 해주, 해줍니다.
네.
그러니까 뭐 디에스엘알, 포토샵이나 프리미어 프로 같은 그런 것들을 이제 무료로 강의를 해주시는 거예요.
오, 우와. 네.
그 뭐 어도비 대학교에서 어도비 받은 거 못 쓰면 뭐예요? 이렇게 배워서 저희는 교육 받을 수 있는데. 그리고 그 씨씨엘이란 그 공간 크리에이티브 라이브러리예요.
네.
그러니까 크리에이티브한 생각들 다 거기서 이렇게 뿜뿜 할 수 있는데.
Create Library. 아.
크리에이터 라이브러리.
그래요? 크리에이터 라이브러리인데 창의, 창의적인 생각들을 다 여기서 뿜뿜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. 그 멀티미디어 교육도 하고 또 이런 촬영 장비나 그런 스튜디오 같은 것들도 학생들한테 무료로 제공해줘요.
음. 아, 근데 이건 진짜 좋다.
네, 다음은 이제 학교에서 안 아프면 제일 좋겠지만 또 다칠 수도 있고 또 몸이 안 좋을 수도 있는데 그럴 때 저희 학교에서 의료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
그쵸? 아, 네.
네, 한번 홈페이지를 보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.
의료공제?
이제 재학 기간에 받은 진료비 중 이제 병원이나 의원에서 진료를 받게 되면은 그 진료 당일 진료비 영수증을 수령해서 이제 지-, 의료 공제를 신청하면은 이제 좀 신청일로부터, 어, 보름이나 한 달 이내에 예, 지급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.
네. 오. 네. 어, 꽤 빨리 되네요.
네, 안 아프면 제일 좋겠지만 이제 한 학기에 최대 이백만 원까지, 어, 네, 외래 사십만 원, 입원 백육십만 원 이렇게 최대 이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좀 학교에서 좀 다치거나 그런 학생들은 이런 의료 공제를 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이백만 원? 어. 연대도 이게 있어요. 국민건강보험으로 처리된 치료비의 일정 금액을 환불해줍니다. 응.
어, 그리고 고대 아이스링크가 있어요. 또 김연아 선수가 고대 출신이잖아요.
그치, 그게. 그니까요.
그래서 아이스링크에서 이제 뭐 장비 같은 거 대여하고 이용하는데, 어, 오천 원 정도라고 하네요.
와, 진짜 싸다, 근데.
어, 그리고 이제 고대는 이제 이런 뭔가 이런 공식적인 혜택 말고도 비공식적인 혜택도 진짜 많아요.
음. 어, 그게 뭐예요?
어, 좀 아시잖아요?
비공식?
명예 안암 주민이 될 수 있습니다. 이제 안암이라는 지역에는 이제 고-, 학교가 딱 하나밖에 없잖아요.
아,
그 몇 개 뭉쳐있는 그 신촌과 다르게 그 고-, 딱 안암에는 고대, 뭐 고대는 안암 딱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안암에 계신 이 사장님들 분들과 이제 고대생인 것만으로 해도 약간 유대감이 발생하는 거예요.
고대. <laughs> 아, 맞아.
그래서 이제 네, 안암의 정으로 이제 안암의 사장님들과 이제 친분을 쌓게 되면은 뭐 안주 같은 것들도 뭐 서비스를 좀 더 주신다거나 또 고대생이라면은 어, 내 뭐 몇 학번 내가 누구랑 아는데 이런 <laughs> 옛날 얘기도 해주시고 약간 이건 공식적인 혜택은 아니지만 이제 비공식적으로 예, 명예 안암 주민, 안암의 정을 느낄 수 있다.
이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네. 네. 아, 확실히. 아,
이런 것도 되게 고대의 장점인 것 같아요.
아니 이건 맞아요.
근데 나는 진지하게 이런 것들 오늘 많이 알아봤잖아.
응.
그런 것 중에 진짜 아까 말한 그 뭐 프로그램 툴, 뭐 학교 열람실 그런 게 막 기본적인 거 외에는 진짜 누려본 게 없어. 내가 우리가 이제 삼 학년 일 학기잖아.
안 쓰는 사람 있나요? <laughs> 네.
근데 이제 학교 이제 사 년 기준으로 절반 다녔는데 진짜 이 정도로 못 이용했다는 거는 자 등록금이 아마 뭐 너무 아까워.
그냥 안 하면 정만 느끼다가 졸업하시겠네요.
어, 어. 네, 그 진짜 딱, 딱 어, 그래서 비공식적인 그런 것만 <laughs> 누리고 그래서 잘 이용하지 못한 것 같아서 좀 스스로 후회되고 이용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네.
그죠? 그래서 저는 생각보다 잘 썼다고 생각을 했어요. 잘 사용했다고, 뽕을 뽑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또 약간 아니더라고요.
아,
앞에 보니까 뭐 장학금 관련해서도 많고 뭐 강연도 많은데 아무것도 몰랐단 말이에요.
어.
그러니까 이제라도 이제 삼 학년이지만 그래도 몇 년 남았으니까 우리 잘 사용하도록 합시다.
네. 저희처럼 막 이렇게 잘 못 누리는 친구들도 있지만 제 주위만 보더라도 이런 거에 관심 많고 좀 내가 누리겠다 욕심 있는 친구들은 진짜 잘 누리고 막 혜택도 잘 받고 그러더라고요.
맞아요.
역시 이런 것들 보면은 관심 갖고 약간 능동적인 사람한테 이런 혜택이 돌아가는 것 같아요. 저는 이번 기회를 토대로 어, 진짜 고대의 모든 걸 한번 누려보고 졸업을 하도록 할게요.
그렇죠. 여러분들도 지금은 학교에 나가지 못하잖아요. 프로그램이나 학술정보원 같은 걸로 누리시다가 이제 학교에 나가시면은 저희가 얘기하신 이런 걸로 진짜 뽕 한번 다 뽑아보시면 좋겠습니다. 네.
무엇보다 저희 둘이 염원하고 있잖아요. 얼른 즐거운 캠퍼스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사태가 진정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, 그리고 그때까지 모두 건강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구독하고 좋아요!
구독하고 좋아요.
안녕!
안녕.
우리 모두 뽕 뽑읍시다!